자, 빠바 십일 다시 오 번 볼게요. 내용 쉬워요. 문장 속에, 지문 속에 주제문은 없고, 이제 뭐 어떤 일화입니다. 재밌는 일화. 자, 어느 날, 어느 늦은 밤에, late이 늦은 늦게 둘 다 되고, lately는 아예 다른 뜻에, 얘는 최근에라는 전혀 다른 뜻의 부사가 돼요. 안 어울리지? 어느 늦은 밤에 말콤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 사람 집에 도둑이 듭니다. 자, 말콤은 밖을 내다봤는데 그의 침실 창문 밖을 내다봤는데, 자, 말콤은 surprised, 채연아 뜻이 뭐라고?
놀라움 느끼다.
그렇지, 느끼는. ing 뭐라고? 놀라움을 일으키는.
일으키다.
그렇지. 그래서 놀라움을 느꼈어요. 요 감정 표현 뒤에 to부정사는 뭐뭐 해서가 가장 잘 어울려요. 봐서 놀랐는데. 요 see는 문법적으로 지각동사라고. 자, 지각동사이고 뭐고 떠나서 보다라는 건 뒤에 to부정사가 올 수가 없는 이유가 to부정사는 시제로 봤을 때 뭐에 가깝다고 항상?
일,
미래입니다. 앞으로 일어날 걸 보는 건 말이 안 되지. 그래서 보다라는 동사 뒤에는 to부정사가 안 되는 거예요. 현재 진행 중에 ing 가능하고 동사 원형도 돼요. 동사 원형은 현 시점의 일을 말하기 때문에. 그래서 steal도 되고 stealing은 되지만 뭐가 오답이다? to steal은 안 돼요. 앞으로 일어날 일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어, 봐서 놀랐는데 바로 한 도둑이 stealing things. steal 뜻이 뭐죠?
훔치다.
훔치다. 여러 가지 물건들을 훔치고 있는 걸 봐서 그의 정원 shed, 헛간으로부터 말콤은 즉시 전화를 했어요. 경찰에게. 그리고 콤마 who는 뭐로 바꾼다고? 일단 and, 선행사 남자라 치자.
N,
그리고 그 경찰관은 말했습니다. 여기서 he와 him이 막 나오거든. 그 체크를 다 하셔야 돼. 체크 다 돼 있고요. 말했는데 말콤에게 경찰관이 that 이하라고. 모든 그들의 순찰차들이 were too to 뜻이 뭐더라? 너무 뭐해서 뭐 할 수 없어더라. 부정이죠. 요때 앞에 so라고 쓰면 부정이 표현이 안 돼서 안 돼요. 경찰차들이 너무나 바빠서 올 수가 없다라고 경찰관이 말했습니다. 그 웃긴 거지, 그지? 자기 할 일 안 해. 자, fine, 알겠습니다. 라고 말콤이 말했고, 말콤이 hung up이라는 건 요게 이제 hang을 hang, 원래 hang up이고, 요게 hang이 원래 뜻이 뭐냐면 걸다라는 뜻이에요. 걸다. hang up은 이제 위에다 걸다 이런 뜻인데, 이게 전화를 끊다는 뜻이 돼요. 왜 그러냐면 지금 여러분 이해가 안 가겠지만 옛날 전화기들은 어떤 공중전화 있죠? 그거 어때? 공중 끊으려면 위에 얹으면 끈, 전화 끊기지, 그지? 그래, 거기 그것 때문에 이게 hang up이 전화를 끊다는 뜻이 있는 거예요. 지금은 좀 맞지 않지, 그지? 어쨌든 이거 과거입니다. 말콤은 전화를 끊었어요. 자, thirty seconds later, 삼십 초입니다. 삼십 초 후에고, later는 시간상 나중에라는 뜻이고, later는 뭐라고? 이건 후자. 앞에 거 뒤에 거 할 때 뒤에 거를 나타냅니다. 어, 시간이기 때문에 later. 삼십 초 뒤에 말콤입니다. 말콤은 그 경찰관에게 다시 전화를 했습니다. 여보세요? 요 아이는 말콤이죠? 저는 그 사람인데요. 관계대명사 수식해요. 바로 신고했던 그 사람. burglar가 여기 도둑이에요. 그 도둑을 신고했던 그 사람인데요. 자, 여기서 재치를 부립니다. There's no problem. 문제가 없어요. 무엇이 되었든 이제 말이죠. 왜냐하면 have의 줄임말이죠. 요 shot은 shoot의 과거예요. 쏘다. 과거. 피, 아, 피피, 피피.
어, 과거가 아니지. shoot의 피피죠, 피피. have 피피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막 요 him은 위에 있는 도둑을 가리키죠. 말콤도 아니고 경찰관도 아니고. 제가 이제 그 도둑을 쐈으니까 이제 출동 안 하셔도 돼요. 그랬더니 bye, 안녕, 안녕히 계세요. 그랬더니 자, 몇 분 뒤에 세 대의 경찰 순찰차들이 arrive는 얘는 보세요. 주어가 도착하다라는 뜻이고 reach는 왜 틀렸냐면 reach는 이건 어디에 도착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reach가 오려면 예를 들어 뒤에 말콤의 집이라고 장소가 뒤에 언급이 돼야 돼요. 장소가 없죠. 그냥 도착하던 arrived가 돼야 돼요. reach가 오면 뒤에 어디에인지 장소가 나와야 됩니다. 장소가 없기 때문에 reach만 쓰셔야 돼. 자, 몇 분 후에 세 대 순찰차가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그 경찰관이 caught, 그 도둑을 즉시 잡았습니다. 실제로 쏜 건 아니었기 때문에. One of는 항상 뒤에 뭐가 온다고? 여러 개 중에 하나, 복수가 온다. 근데 진짜 주어는 앞에 있는 one이기 때문에 동사는 또 이렇게 이어진다. 자, 그 경찰관, officer까지 붙이면 경찰관이에요. 경찰관 중에 한 명이 말했습니다. 말콤에게 화가 나서 말을 했어요. 이렇게. 나는 이 경찰관이죠. 나는 생각했어요. 당신이 말했다고. 당신이 요 D는 had의 줄임말이에요. Him은 또 이게 도둑을 말이에요. 당신이 도둑을 쐈다고 당신이 말했다고 난 생각이 드는데요. 어, 아까 그렇게 말한 것 같은데요? 라고 경찰관이 따졌어. 말콤은 씩 웃었어요. 그 다음에 말콤이 대답했습니다. 또 말콤이에요. 그리고 어, 저는 생각했는데요. You는 you는 경찰관 중에 한 명 말을 한 말콤인 저는 생각했어요. 경찰관 당신이 이렇게 말했다고. There's no available. 원래 뜻이 뭐예요? Available. 이용 가능한이라는 뜻이 있죠? 그 경찰차기 때문에 출동 가능, 출동 가능한 경찰차, 순찰차가 없다고 말했다고 난 생각하는데요. 어, 그런 얘기 들은 것 같은데요? 라고 되받아쳤다. 지문의 주제는 딱히 없어요. 재치를 부려서 도둑을 잡았다 정도. 자, 십일 다시 육으로 갑시다. 자, 주제문이 거의 마지막에 있네요. 십팔 개월 동안 저는 따랐어요. 따라다녔어요. 큰 male 남컷, 그 남성 수컷이죠. Leopard라는 게 표범이에요. 큰 수컷 표범을 따라다녔습니다. 문장 끝난 뒤에 동사의 ing 뭐라고 항상? 분사구문으로 뭐뭐 하면서. 음. 필름이 뭐다? 영화랑 뜻도 있지만 동사로 촬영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촬영하면서라는 능동이 맞죠. 자, 여기에 요거 적어볼까? Filmed라고 쓰면 틀리죠. 왜? 문장 끝났기 때문에 이어주려면, 자, 봐봐. 분사구문 복습해보면 요거의 원래 문장이 뭐냐면 as I Filmed every aspect of his life. 이렇게 돼요. Of his life. 요 his는 그 수컷 표범을 만든 것이고. 자, 원래 문제 이거거든. 나는 큰 수컷 표범을 따라다녔어요. 뭐 하면서? 내가 그 수컷 표범의 모든 측면을 촬영하면서 이렇게 돼요. 접속사 주어 동사로 됐던 건데 이렇게 쓰는 것보다 줄이는 게 낫기 때문에 처음에 뭘 지운다고? 접속사를 지운다. 그 다음 뭘 지운다고? 일치하는 주어를 지운다. I, I 똑같죠? 이 지운 거란 말이야. 마지막 과정이 뭐라고? 동사에다가 뭘 붙인다?
아이
ing 붙여서 분사로 만들어준다기 때문에 ed나 요 형태가 절대 나올 수 없는 것이라고. 음. filmed라 쓸 거면 다시 as I까지 써주던지 아니면 능동의 분사구문으로 뭐뭐 하면서로 붙여주던지 선택을 해야 된다. 자, every는 단수를 취급하기 때문에 뒤에 aspect가 돼야 돼요. 모든 측면, s 붙이면 안 됩니다. 단수가 돼야 돼요. 자, 이렇게 따라다녔는데 가장 또 나와서 interesting은 뭐겠니? 그러면 흥미를 일으키는. 그렇지. 자, 그 촬영한 것에 가장 흥미를 일으키는 부분은 was 뭐였냐면 바로 그 시작 단계였습니다. 자, 어떤 흥미로운 부분이 있었다. 요 when은 관계 부사고요. 앞에 시간을 나타내는 the time이 생략이 가능해요. 그것은 어떠한 때였는데 이렇게 해석이 돼요. 바로 어떠한 때였냐면 흥미로운 때가 그 표범이 come to 동사원형은 오다가 아니라 적어놨죠. 하게 되다는 뜻이에요. 그 수컷 표범이 accept가 뭐더라? accept가 뭐더라? 뭐뭇을 받아들이다는 뜻이야. 그 수컷, 수컷 표범이 나를 그 수컷 표범 본인의 삶, 삶 속으로 나를 받아들이게 되었던 그때가 되게 흥미로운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따라다니니까 저 인간 뭐야 하다가 약간 친근함을 느껴서 자기를 관찰하게 내버려뒀다 이런 얘기를 해요. 자, 첫 번째 날에 sat은 뭐의 과거죠? sit의 과거죠. sit이 뜻이 뭐지 이게?
앉다.
어, 그 주어가 앉다라는 뜻이에요. seated 있죠. 요 seat 얘 뜻이 뭐라고? 누구를 앉히다예요. 어, 나는 앉았다가 맞지, 그지? 나는 첫날에 땅에 앉았어요. 숫자 앞에 about 뭐라고? 약 삼십 미터 정도 away from 뭐겠니?
떨어져서.
그렇지. 뭐뭐로부터 떨어져서 그 수컷 표범으로부터 떨어져서 어, 약 삼십 미터 떨어져서 땅에 앉았습니다. 자, 이는 이 표범이죠. 표범은 was not interested 뭐라고 이거 흥미를 느끼지 않다가 맞죠. 나에게 말이죠. 조금도. 어, 이 least가 최소기 때문에 조금도 흥미를 느끼지 않았어요. 첫날부터 이게 잘 됐단 말이야. 그 표범은 걸어갔는데 toward가 뭐뭐를 향해서, 나를 향해서 걸어왔고 그 다음에 past가 뭐뭐를 지나쳐서라는 뜻이죠. 나를 바로 지나쳐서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그럼 나를 그냥 본체 만체하고 지나갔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야? 공격을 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예요. 자기를 인정하더라. 자, 그 수컷 표범은 barely는 이런 부정의 뜻이 돼요. 거의 심지어 나를 쳐다도 보지 않았습니다. 음. 이 얘기는 야생동물이 이렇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무시했다는 나쁜 의미가 아니라 자기를 좀 안전한 존재로 인식했다 이런 얘기야.
자, 그래서 지문의 주제. 저는 재빠르게, 자, realize 뭐죠? 깨닫다. that 이하를 깨달았는데, had, 이 gain이 얻다라는 뜻이고, had 피피를 쓰면 항상 뭐라고 이거? 어떤 일보다 더 먼저 뭐뭐 했다는 뜻이라고. 그러니까 뭐야? 이게 먼저고, 이걸 내가 나중에 깨달았다 이런 얘기예요. 이거 표시하기 위함이요. 저는 깨달았는데, 제가 더 먼저 이미 얻었다는 것을. Incredible.
몰라.
<clears throat> 그렇지. Credit이란 단어가 뭐죠? Credit? 신용, 믿음이라는 뜻이 있죠. Credible은 뭐야 그럼? 믿을 수 있는, 믿을 만한이라는 뜻이고 in이 붙으면 부정이 아니라 오히려 강조가 돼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놀라운 이런 뜻이 돼요. Incredible. 아, 좋은 의미입니다. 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놀라운 장점을 더 먼저 얻게 된 거예요. Of는 동격이고 그 장점이란 바로 meaning nothing, 아무것도 의미하지 않는다는 장점 말이죠. 누구한테? 이 표범의 mighty, 힘, 이런 힘센 동물에게 내가 아무런 의미도 없다 라고 하는 놀라운 장점이 될 수 있지. 이 사람이 이제 뭐 하기 때문에? 맹수를 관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그림자 같은 존재가 되었다가 엄청난 장점이 되잖아. 어, 그걸 얻었다는 걸 나중에 깨닫게 되었어요. Treat 뜻이 뭐죠? Treat 뭐지? Treat 다루다, 대하다. 어, 의학에서는 치료하다라는 뜻이 되고요. 자, 그 표범은 다뤘는데 나를 as B로 단순한 바위나 나무처럼 그냥 저를 대했습니다. 별 신경 안 써더라. Accept가 아까 뜻이 뭐라고? 받아들이다. 명사 때문에 수용, 받아들임. 이렇게 표범이 나를 그렇게 수용한 것은 의미했습니다. 제가 document 기록할 수 있었다는 것, 그의 아, 자연스러운 행동을 기록할 수 있다는 걸 어, 의미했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십이 강으로 갈게요. 십이 강. 여기 생각보다 빨리 끝나는데, 이거? 너 지금 간당간당해. 커피 한 잔 할래?
차가워요?
어?
차가워요?
뭐 이렇게 귀엽게 말해?
차가워요?
차가운 커피는 모르겠고, <laughs> 모르겠고, 뭐 좀 타갖고 와.
아, 그럼 안 먹어. 그럼 안 먹을래요.
잠깐만.